6월 15일 오해로 빚어진 결과. 누가복음 19장 20절에서 27절 말씀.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아멘.
인간관계에서 오해는 흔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 간의 오해보다 더 심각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입니다. 본문의 열므나 비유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주인이 악한 사람이라고 오해한 한 사람은 받은 한 므나를 수건에 싸두었고 결국 비참한 결말을 맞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오해한 대로 모든 것을 빼앗기고 심지어 멸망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반면 나머지 두 사람은 주인을 신뢰하며 받은 므나로 충성하여 큰 상을 받았습니다. 이 비유에서 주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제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 오해할 것을 염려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줄 정치적 왕으로 기대했던 그들은 주님의 십자가 죽음을 목격한 후에는 절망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십자가가 끝이 아니다. 나는 반드시 돌아온다. 너희에게 맡겨진 일에 충성하라는 중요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 인해 믿음에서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오해 때문에 뜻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며 우리의 오해를 넘어 그분의 계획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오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할 때 우리는 은혜 가운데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윗과 요셉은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넉넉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 또한 복음 전파의 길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는 그 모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지 않았기에 복음의 진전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을 신뢰하는 넉넉한 생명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지 않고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